저속노화 식단 저거 너무 어렵고 힘든데 저걸 참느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더 오느라 노화 오는 거 아니냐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 있더라고요.
아하. 오. <laughs> 그럴 수 있죠. 근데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실 정도면 그런 분들은 사실 저속노화 식단 못해요.
아, 팩트 폭행.
야, 내가 지금 저속노화 식단 이거 해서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더 늙는 거 아니야? 상상하면서 결론이 어떻게 됐냐? 그러니까 안 한다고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해본 적이 없어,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안 해요. 실제로 그걸 하면 스트레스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근데 기왕이면 하는 게 좋겠죠.
아.
예를 들어, 야, 오, 야, 오늘 너 고속노화 식단이네? 밥 먹고 있는데, 야, 고속노화 식단 맛있냐? 또 이것도 스트레스야, 똑같아. 그러면은 뭔 차이야?
그쵸.
그죠? 야, 오늘도 한번 새끼 고속노화로 싹 채워보자. 야식까지 해서 그냥 아예 초고속 노화 가보자. 하룻밤 자고 일어났는데 어제랑 사뭇 다르네. 어차피 똑같은 스트레스예요.
맞아.
근데 뭔 저속노화 식단 스트레스를 받아. 하는 게 좋아요. 예.
아, 너무 웃겨.